어, 안녕하세요. 김태욱입니다. 어, 여기 그 왼쪽에 있는 것이 체포영장입니다. 어, 체포영장 범죄 사실이고요. 어, 요 체포영장은 저희 그 제 배우자를 어, 이십삼 년 어, 칠월 어, 칠월 아, 유월 칠 일 날 어, 체포했을 때 에, 제시한 영장입니다. 어, 이 옆에 보면 이제 범죄 사실이 있는데요. 범죄 사실에는 크게 세 가지 범죄가 저희 집사람한테 있다고 해서 체포해 간 것입니다. 체포영장은 부득이한 경우에 이렇게 에, 발부가 돼야 되죠. 여기 체포영장 사유를 보니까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기관에 출석 요구.